예, 가끔 이제 저한테 뭐 하는 사람이냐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사실 어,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부터 이제 광고 홍보 마케팅 업계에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 학사 전공은 그게 아니었는데 이제 4학년 때 제가 이제 학생회장을 하면서 좀 교수님이 좀 특이하게 보셨나 봐요. 그러더니 저를 이제 PR 에이전시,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홍보대행사에 이제 추천을 해주셨어요. 인턴으로. 그래서 거기서 갔다가 어떻게 그냥 눌러 앉게 됐고 계속 이제 경력을 쌓았고 뭐 나중에는 이제 광고를 전공으로 이제 석사도 하게 됐죠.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한 10년 그렇게 회사를 다니다가 인하우스랑 에이전시 다니다가 10년 정도 사업을 했습니다. 광고 에이전시로 이제 사업을 해서 뭐 저희 클라이언트가 뭐 이베이 코리아니, 뭐 롯데 지주니, 뭐 르노, 삼성 자동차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대기업들만 했어요. 아주 운 좋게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대기업들이 이제 많이 이제 찾아주셨죠. 찾아주셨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비딩을 해서 이제 win을 한 것도 있고 뭐 이제 이렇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좀 사업에 이제 소질이 없다라는 거를 좀 깨닫고 이제 좀 정리는 했고요. 그리고 대학에서 좀 강의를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개 이제 개인 프로젝트나 이제 팀 프로젝트로 광고 홍보 마케팅 쪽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광고 홍보 마케팅 이렇게 그냥 싸잡아서 말하는 거는 원래 되게 많이 달라요. 그러니까 마케팅 전공자들이랑 뭐 광고 홍보 전공자들이랑 다 생각하는 게 다른데 이제 저는 이제 비전공자 출신의 입장에서 이제 나중에 공부를 했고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대기업들만 하는 건 좀 진짜 이게 실력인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회사를 하면서도 되게 작은 업체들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. 그래서 개인 프로젝트로 뭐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뭐 어디 뭐 압구정에 있는 어디 병원도 좀 도와준 적이 있고 뭐 어디 여행사도 좀 도와준 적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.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, 이게. 그러니까 큰 기업을 하는 데일수록 사실 혼자서 원맨 플레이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다 조직적으로 되어 있고 전략을 짜고 그 전략을 훌륭하게 수행할 어떻게 보면 수많은 그 벤더사들이나 인력들이 있는 거고 그들을 잘 매니지먼트하고 이제 하는 것들이 이제 큰 기업이면 이제 작은 기업이고 예산이 많지 않을수록 오히려 어떻게 보면 마케팅 쪽에 가까울수록 무슨 어떤 이론적인 것보다는 어떤 그 매출, 그러니까 이제 뭐 퍼포먼스 마케팅이 이제 이런 게 뜨는 거죠. 그러니까 뭐 돈을 얼마나 지불을 했는데 그래서 뭐 결과가 어떻게 나냐 뭐 이제 이런 것들. 사실 저는 이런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럽긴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커리어를 쌓았던 거는 어떻게 보면 좀 작은 기업에서는 되게 좀 남의 얘기 같은 막 브랜딩 이런 거, 그다음에 뭐 설득, 뭐 태도의 변화, 뭐 이제 이런 용어들인데 저는 이제 그런 걸 하면서도 하 이게 뭐 그런가? 그래서 조금 이제 개인 프로젝트로 좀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양쪽에 대한 이제 경험을 좀 많이 해서 뭐 그걸 기반으로 지금은 이제 뭐 여러 대학의 강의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누가 이제 연락이 오면은 많이 이제 도와주고 있습니다. 사실은 저희 그 지금 제가 뭐 회사가 제가 있는 건 아니고 다른 이제 사업자에 그냥 이제 소속돼 있는 걸로 돼 있는데 이제 어떤 상황이라도 이제 연락이 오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수 있고요. 역시 이제 전화나 화상 이런 쪽은 이제 이런 문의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. 제가 예전에 사장 할 때. 그러니까 뭐 계속 물어봐요. 그러면 이제 저는 또 되게 마음이 착하잖아요, 사람이. 그러니까 이제 맨날 얘기를 해주거든요. 막 아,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아, 그런 게 되게 많이 필요하구나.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의 대부분의 언어가 뭐냐면 다 해봤다. <laughs> 나는 이런 식이에요. 다 해봤죠. 근데 제대로 다 안 해본 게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마케팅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긴 해요. 왜냐하면 뭐 누가 제일 대한민국에서 잘하겠습니까? 누구 이 사람이 짱이다 이런 사람이 없거든요. 왜냐, 뭐 이론은 대학 교수님들이 제일 많이 알 테고 실무자들은 뭐 실무를 많이 알 테겠지만 예를 들면 어떤 사람 데려다 놓고 야, 너 매출을 한번 만들어봐. 그러면은 그거를 누구나 다 성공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굉장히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렵고 준비가 많이 필요한 어떻게 보면 실무예요. 왜냐하면 소비자도 파악해야 되고 어떤 것들도 파악해야 되고 들어가는 예산과 이런 여러 가지를 따져봐야 되거든요. 근데 다 해봤는데 효과가 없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클라이언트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다 해보긴 해봤는데 방법이 틀린 거죠. 기획도 틀린 거고. 그러니까 제대로 된 에이전시를 쓰지 않았다던가. 왜냐하면 수많은 에이전시들이 난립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KPI의 설정이나 이런 거부터가 조금 잘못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저는 여기서 이제 뭐 철산랜드 쪽에서 만약에 판매할 거는 혹시나 광고 홍보 마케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일단 전화나 그 줌 상담으로 일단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뭐 설명을 해드릴 거고, 뭐 예전에 에이전시 때는 막 뭔가 메이드를 시키기 위해서 제가 막 뭔가 조금 더 포장을 하려고 했었다면 이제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제가 정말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제 요 상품은 이제 그걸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